구리전통시장 아이씨티 보이는 라디오 지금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유월 십팔일이고요. 오후 다섯 시 십 분 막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자, 지금 이 방송은 구리시 상권활성화법인과 구리전통시장 아이씨티 보이는 라디오와 콜라보가 함께했던 프로그램인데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상인분들 많이 힘드시고 어려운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과연 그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드신지 같이 상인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 코로나 전후 때 이야기도 한번 나눠보고 그리고 가게 홍보도 해드리고 같이 한번 잘 살아보자 이런 <laughs> 내용의 프로그램입니다. 부담 없이 편하게 말씀하시는 되는데요. 우리 사장님 두 분 나와 계십니다. 오늘 이제 그 사장님 두 분 나오시는 경우는 처음이었어요. 한 번만 나오셨는데 두 분 나오시니까 더 기쁘고 더 재밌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두 분 나오셨는데요. 그럼 한 분 한 분씩 간단히 자기소개 먼저 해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구리 시장에 새롭게 가게를 창업하게 한 예, 전영배라고 합니다.
네. 아유, 전영배 사장님 너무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박수. 네. <laughs> 자, 우리 옆에 있는 사장님도 잠깐 자기소개만 할까요?
네, 친구고요.
네.
김재윤입니다.
네, 우리 김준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이게 두 분 모셨는데, 일단은 이제 우리 그 전영배 사장님, 가게가 이제 어떤 가게인지 설명 잠깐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는 지금 구제 의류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예, 지금 많은 분들이 구제 옷을 사기 위해서 동묘라든지 광장시장이라든지 많이 가는데, 네, 저희는 지금 구리 내에서도 충분히 팔 수 있게끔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네네네. 네네. 네네. 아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네.
지금 봤더니 제가 가게를 두 번 정도 방문했잖아요.
네네.
방문했는데 옷이 세련된 옷들이 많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지금 피디님도 되게 세련되었다시피 그때 옷도 사셨던 걸로 저도 기억하고 있거든요.
네. 어, 아닙니다. <laughs> 네네네네네네네.
예, 그래가지고
왜냐면은 보통 동묘에 가면은 일단은 뭐 거리도 약간 거- 여기서 거리가 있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는 고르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뭐 싸다고 싸다고 해도 아무리 싸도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안 사지 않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예.
그러니까 어쨌든 한번 컬렉션이 돼 있거나 그러면 고르기가 더 편하죠.
네.
왜냐하면 이제 적어도 이 물품들은 사장님이 한번 컬렉션 했던 물품들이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퀄리티가 다른 데의 동묘의 그런 데보다는 훨씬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약간 본인의 가게 자랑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저희는 애눌과 그리고 협의 모든 게 다 가능한 곳이고요.
네네. 네네. 아, 애누리와 협의가 가능하다. 아우, 정말 중요한 얘기네요.
네. 네고도 가능하고 저희가 보니까 구리 분들이 어, 금액적인 부분에서 많이 어, 높게 잡진 않았어요.
네. 네네. 네네네네.
저희가 좀 편하게 좀 사실 수 있게끔 좀 많이 내, 낮춰놨으니까 가격대를 조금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네.
아유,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두 분 사장님 나와 계시는데 가게 잠깐 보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게 이제 정면 사진 앞에 나와 있는데요. 네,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전광판하고 다 나가고 있으니까요. <laughs> 천천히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가게 위치가 어디 있을까요?
어, 저희는 쉽게 생각하면 좋은 게 그 보배곱창 별관 쪽에 맞은편에 작게 저희 가게 하나 있고요.
네. 네네.
거기 보시면은 우측에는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고 바로 그 다음에 저희 가게가 있어서 찾아보시긴 되게 쉬울 거예요, 아마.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가게 쉽게 설명한다 그러면 곱창골목 위로 좀 올라가서 좌측에, 그 사거리 좌측에 있는 아케이트로 얘기하면 어디 부분이냐면요.
네, 맞습니다. 네네.
아케이트 중심에 올라가시면은 사거리 나오죠. 사거리에서 좌회전으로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두 갈래길이 나옵니다. 그 밑에 길로 좀 밑으로 내려가시다가 보면은 가게가 있습니다. 빈티지 가게. 지금 보이시는 상호나 간판이나 요걸 보시면은 아, 오늘 봤던 가게가 여기구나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네.
네. 자, 이렇게 가게가 준비되어 있고 가게 옷들을 좀 살짝 볼 텐데 지금 옷들 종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저희는 크게 폴로랑 그리고 뭐 청소년이나 이십 대들이 좋아하는 브랜드들의 타미라든지 어, 또 어른들이 좋아하시는, 네, 말씀
네네네.
뭐 셀린느,
좀 주세요.
네네.
버버리, 뭐 각종 명품이 많고요.
네네. 아, 명품들도 많구나.
네, 뭐 스투시 반팔티, 파타고니아 반팔티.
와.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명품이라고 치면 셀린느라고 봤을 때 그게 백만 원이다.
네.
그러면 새 제품이. 그럼 대충 여기 구제 가게에서는 얼마쯤이 하, 하는 걸까요?
아우터 같은 경우엔 뭐 한 사, 네, 네, 저희는 한 오만 원.
백만 원, 새 거가 백만 원일 경우에 뭐 예를 들어.
네, 네.
와, 정말 싸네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명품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그 명품이 그 구제에서 팔면은 이제 엄청 막 그 정신없게 팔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미 select 된 것들을 물건을 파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고를 때도 좀 더 좋은 퀄리티에 그걸 저렴하게 명품도 함께 구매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장님 두 분 나오셨는데 혹시 두 분의 역할 분담이 있을까요?
네. 아, 있습니다.
네네, 설명 잠깐 부탁드릴까요?
어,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저희 가게에 있는 모든 옷을 직접 눈으로 한번 보고, 네네.
네네. 김재훈 사장님이. 네네.
한번 눈을 한번 더 보고 가장 이제 손님들에게 팔았, 팔렸을 때 가장 이쁜 것들을 위주로 채택을 해서 갖고 오는 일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네네. 아, 물건을 주로 select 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것들을 이제 사입을 하신다는 표현을 많이 쓰는, 쓰는 거야.
네네. 네, 맞습니다. 예.
네네네, 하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런 옷을 손님들에게 좀 즐겁게 판매를 할 수 있는 약간 좀 어, 오작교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어. 그럼 두 분이 확실하게 분배가 돼 있네요. 한 분은 이제 그 뭐 동묘든 뭐 어디든 뭐 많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아, 이 제품은 우리 가게에 어울릴 것 같아 라고 하는 제품들을 사입을 하시고 그 제품들을 가져오시면 뭐 디피도 같이 해주시겠죠.
네네네. 네네.
같이 하면 주로 이제 손님들과 상대는 우리 전영배 사장님께서 손님 상대하고 얘기도 하고 이 옷이 잘 어울린다 말씀도 해드리고 요 역할을 하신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아, 두 분이 그러면 친구분이신가요?
네.
네.
어, 언제부터 친구세요?
어, 저희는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여가지고, 네.
어, 어, 되게 그럼 뭐 완전 절친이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술도 같이 많이 드시고
네.
제일 많이 먹습니다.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네, 맞습니다.
네.
안 싸웁니다.
<laughs> 한 번은 싸운다 그랬고 한 번은 안 싸웁니다 얘기했네요.
네.
<laughs> 자, 어쨌든 아, 네.
기억, 기억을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자, 이렇게 사이좋은 친구가 가게를 오픈했는데 가게 이름이 정확히 빈티지라고 되어 있는데 혹시 그런 용어 말고 다른 가게 이름이 있는 건 아니죠? 빈티지가 맞나요?
빈티지스가 맞고요.
아, 빈티지스.
네.
네네네네.
쉽게 그냥 구제 맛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정확한 이름은 이제 빈티지스고 방금 얘기했던 대로 구제 맛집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보시면 쭉 설명이 나와 있는데 폴로도 판매하고 뭐 치마 원피스 각종 브랜드도 있고 뭐 만 원짜리부터 뭐 더 저렴한 것도 있고 더 비싼 것도 있지만 확실한 건 가격이 그걸 떠나서 가격도 물론 저렴하지만 옷들이 다 이쁘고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한번 가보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픈하신 지 얼마 안 됐죠?
네, 정말 지금 해서 한 달 해서 한 보름 정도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얼마나 되셨어요? 어, 그러니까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사실은 제품이 좋지만 아직까지 홍보가 덜 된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니까 이 기회에 나와서 사실은 이제 자기 가게를 또 이제 홍보할 수 있는 기회니까 본인 가게 홍보, 이 가게는 우리는 이렇게 정말 좋다, 뭐 이런 얘기를 잠깐 한마디 할 수 있으면 할까요?
네. 아, 네, 네.
네네.
저희는 정말로 싸게 팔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정말 싸게 팔려고 하고 있고 손님들이 원하시는 금액에 최대한 맞춰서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는 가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아유, 제일 좋죠. 네네네.
예.
네. 그리고 정말로 이제 젊으신 분도 괜찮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도 같이 가셔도 다채롭게 옷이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구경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옷을 종류가 보니까 옷 종류가 이제 반팔도 있고 그리고 약간 그 시즌, 시즌 오버 제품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 시즌 오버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 긴팔도 있고 약간 아우터도 있으니까 사실 그런 제품들은 오히려 이때 사는 게 더 싸지 않나요?
그렇죠. 저희 지금 사시면은 시즌에 따, 시즌이 넘어가면은 조금 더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에 갖고 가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어, 아유, 좋습니다.
네.
그리고 가게 인테리어를 보니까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많더라고요.
네네.
그거는 뭐 누가 생각을 하신 거예요? 이게 이런 뭐 인형이라든지.
어, 친구가 일단 피규어 가게를 하고 있어가지고, 예, 지금 뭐 다른 지역에, 예, 그래가지고 그 친구의 도움과, 예, 제가 또 좋아하는 뭐 마블이라든지 이런 캐릭터들을 좀 구비를 해서, 예.
아, 지- 친구 어떤 분이요? 아, 다른 친구분이? 아, 네네네네. 어, 음, 캐릭터들 아기자기하게 곳곳에 숨어 있더라고요. 가게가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옷도 물론 보는 재미가 있지만 다른 재미도 있으니까 한번 가보십시오, 꼭. 그리고 이제 우리, 어, 김재훈 사장님.
네.
옷을 사입할 때 혹시 기준이 있나요? 본인 기준이?
일단 그냥 상태가 좋아야 돼요.
네. <laughs> 네, 상태가 좋아야 되고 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있다면은 뭐 그래서 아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아 옷이 뭐 그런 그 재질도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구제이기도 하지만은 뭐 어떤 뭐 뭐가 중요하다 뭐 이런 거 혹시 또 있어요?
가장.
좀 너무 약간 조금 길게 표현하다면?
일단 상태가 좋은 건데 브랜드가 또 좋아야 되는, 대중적인 브랜드도 있어야 되고,
네네. 아, 그쵸. 네네네네. 네네.
그냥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사실 사람들이 구제라고 생각하면은 뭐 제 생각이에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구제라고 생각하면 역시 제일 처음에 생각나는 것이 대중매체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동묘가 생각이 나요.
아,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동묘를 생각하면은 요즘 동묘들은 또 이제 이렇게 우리 사장님처럼 샵들이 많이 생기긴 했는데 예전 동묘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다면은 그분들은 아유 구제 뭐 그건 엄청 싸고 길거리 있고 막 이런 제품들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절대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여러분. 옷이 다 이미 selection이 되어 있고 내용들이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방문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구제 사장님이세요. 옷 사러 한번 가세요, <laughs> 여러분들. 자, 이렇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방송으로.
아, 보이는 라디오.
자, 네, 다, 다 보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이제 빈티지 옷가게, 빈티지 가게를 하시고 구제 맛집을 운영하시는 전영매 사장님과 김재훈 사장님을 같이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가게 오픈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코로나 전후 사정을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예.
네, 이, 그, 이게 가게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저는 광고 회사 다니고 있다가, 네.
아, 광고회사. 그리고 이제 우리 사장님은
저는 광장시장이랑 동묘시장에서 장사했었습니다.
와, 그러면은 사장님도 이제 대충 아시겠네요. 코로나 전후 사정이 어떤지. 그거는 우리 김재훈 사장님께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코로나 전에는 장사가 어땠는데 코로나 후에는 이런 것 같다. 어떻게 뭐 어떠신 것 같으세요? 체감상으로?
코로나가 확진자가 확 늘었을 때는 아예 길거리에 사람이 없었어 갖고 그냥 뭐
네네. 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저기 전통시장이. <laughs> 왜냐면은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시장도 있고 많이가 있지만은 여기는 온라인 시장을 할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와서 대면을 해야지만 물건을 팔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타격을 정말 많이 입었어요. 근데 하지만 뭐 좋아지겠죠. 백신도 많이 맞고 하니까 사람들이.
네네.
자, 그러면은 우리 상인분들 이렇게 다 많이 보고 계시는데 특별히 이 방송은 이 지역에 일 킬로미터 정도 반경된 상인분들이 강제로 듣고 계시는 방송이거든요. 스피커 시설물로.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지나는 시민분도 좀 듣고 계세요. 지금 이 방송을 어쩔 수 없이 듣고 계시는데 많이 다니시니까는 코로나로 다들 힘들지만 힘냅시다라는 이런 느낌을 가지고 우리, 어, 사장님이 한마디 뭐 해주시면 어떨까요?
아, 네, 네네네. 아, 네.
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다들 어, 힘드실 텐데 저희가 이젠 백신도 많이 맞고 늘어나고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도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모든 분들이 조금 활기차고 웃으시는 날이 금방 찾아오기를 바라고 좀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
예.
아유, 네, 알겠습니다. 우리, 우리 전현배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좀 기다리면 좋은 날이 올 거예요. 희망 잃지 말고 우리가 다 견뎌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우리 그 빈티지스 옷가게가 더 잘 될 텐데 앞으로 찾아올 손님들을 위해서 우리 김지훈 사장님이 한마디 할게요. 손님들을 위해서. <laughs> 네, 간단하게. 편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네, 많이 와주십시오.
네.
사랑합니다. 앞으로 잘할게요. 네, 어떤 얘기든 좋습니다.
열심히 많이 깎아드릴게요.
네. 네. <laughs> 아, 최고의 좋은 말이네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우리 사장님도 한마디 할게요.
네,
앞으로 오신 손님들을 위해서.
네, 돈줄 좀 내주세요.
네.
네.
<laughs> 여러분, 우리 빈티지스 우리 가게 얼마 안 됐습니다. 한 달, 한 달 반인가요?
네네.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는 얼마나 힘들겠, 아, 힘들지, 힘들다는 표현보다는 이 코로나 때문에 다들 어려우니까 뭐 옷가게라고 안 흘리겠습니까? 좀 다 어렵죠. 그러니까 청년 두 분이 이제 우리 시장 라인에서 하십니다. 많이 도와줘야죠. 더군다나 제가 얘기했지만 그냥 뭐, 에이, 그래 도와주자 이게 아니라 가게를 직접 가보시면 정말 옷들이 좋습니다. 상태 좋은 옷들이 뭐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selection이 된 그 제품들이 되어 있으니까요. 꼭 가셔가지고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장소 설명해드리면 우리 구리 전통시장 그 아케이드 사거리에서 좌회전으로 쭉 가시다 보면 두 갈래 길이 있죠. 밑에 길로 가시다 보면 성우신의 알탕 지나서 좀, 좀 지나다 보면 나오고, 그리고 요 라인에서 가시면 곱창골목 라인 위로 쭉 올라가시다 보면은 그래서 좌회전 사거리에서 좌회전 하시면 있습니다. 가게가 빈티지스 가게입니다. 연락처 어떻게 되죠?
연락처는 저희 따로 없고, 네.
아, 따로 현재 구매, 아, 네네네.
그냥 구, 그 네이버에서 저희 빈티지스 치면은 다 나오니까 한 번씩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 한국말로 쳐도 되나요?
네, 맞습니다.
네.
예.
한국말로 이제 빈티지스라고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은 정확한 장소, 그리고 이제 네, 연락처도 나와 있다고 하니까요.
연락처도 다 있습니다.
그걸로 검색하시면 제일 빠르겠네요. 네이버에서 빈티지스 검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백오십 미터 거리예요. 백 미터 거리네요, 진짜로.
네, 맞습니다.
가까우니까 오늘 오신 우리 쇼핑객 여러분들도 한번 들렸다가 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 두 분 되게 친구분이잖아요.
네. 네.
친구분한테 한마디씩 하세요. <laughs> 나오신 김에.
조급하지 말자.
<laughs>
네.
오래 해먹자.
네, 조급하지 않게 오래 해먹는 우리 전용배 사장님과 김재훈 사장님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제 여기 와서 한마디씩 꼭 시키는 게, 왜냐면 이게 방송에 나왔으니까, 방송에 나오면은 그 사실 가족들 얘기를 제가 한마디씩 꼭 시키거든요. 부모님한테 한 번씩 하라고.
아,
근데 뭐 두 분 나오셨으니까 한마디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부모님에게 뭐 앞으로 잘하겠다, 사랑한다, 뭐 이런 이야기, 뭐 네.
아, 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진심으로.
앞으로 속썩이지 않고 잘할게요.
네네.
네.
<laughs> 속은 원래 안 썩였는데 더 안 썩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아유, 알겠습니다. 우리 김재훈 사장님도 한마디 하세요.
매상 물어보지 마시고 걱정 마세요.
네. 네. 사랑합니다 한마디 하세요. 김재훈 사장님.
사랑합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우리 전용배 사장님과 김재훈 사장님의 억지로 영상편지 잘 들었고요. 네. 우리 어머니, 아버니 보시는데 분명히 보실 거란 말이죠. 하지만 정말 사랑한다는 의미가 부끄러움 속에 다 숨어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분 너무 감사했고요. 저 혹시 뭐 더 하고 싶은 말인데 못한 말 있어요?
아, 너무, 너무 충분히 잘 해주셔가지고, 네.
아우, 네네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 영상은 이제 방금 얘기했던 대로 전광판에 나가고 있고 실시간으로 우리 시민들이 듣고 있고 유튜브하고 아프리카에 올려질 거예요.
아, 네.
생방송으로 나오고 있긴 하지만 유튜브는 편집해서 좀 올라갈 겁니다. 근데 뭐 편집할 내용이 없을 것 같아요. 뭐 특별하게 우리가 특별한 얘기가 없으니까 가게 홍보 얘기를 좀 했으니까.
네. 네.
자, 그러면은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인사는 아주 간단하게 저희가 진행할게요. 제가 구리 전통시장이니까 구리 전통시장을 하고 두 분이 빈티지스 옷가게를 해주시고 셋이 같이 화이팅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자, 그럼 제가 먼저 하나 외칠게요. 자, 구리 전통시장
빈티지스 화이팅!
빈티지스 화이팅!
화이팅! 네, 지금까지 빈티지스 사장님, 전용배 사장님과 김재훈 사장님과 함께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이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